분신사바 분신사바 오이때 구다사이. 분신사바 분신사바 오이때 구다사이. 분신사바 분신사바 오이때 구다사이.
오셨나요? 아이인가요? 남자인가요? 10살 미만인가요? 9살인가요? 그러면 놀다가 9살에 추락사했나요? 혹시 여기 계신 분들 중에 아시는 분이 계신가요? 그러면 9살 먹은 남자아이인데, 자, 한국 사람인가요? 그럼 여기에 온 이유는 엄마가 보고 싶어서인가요?
하고 싶은 말이 있나요?
그러면 하고 싶은 말이 엄마가 보고 싶다는 말인가요? 그냥 이렇게 우리가 본인을 엄마가 보고 싶다는 것만 알아주는 것만도 본인이 만족을 하나요? 여기가 아시는 분이 전혀 없나요? <clears throat> 그럼 혹시 본인이 추락사한 다음에 혹시 부모님이 본인을 천도를 여기 굿당인데 굿당에서 하셨나요? 그래서 일로 온 건가요? 그러면 이 굿당은 아니지만 혹시 북한산에서 하셨나요? 그럼 여기는 어느 분을 모르는 분이라도 따라온 건가요? 자, 그 본인 마음 알았어요. 그러면은 이제 그만하고 가시겠나요?
자, 아가 본인이 애가 너무 어리다 보니까 지금 어떻게 할지를 모르고 자꾸 망설이시는데 애기 마음은 알겠지만 우리가 본인 엄마한테 전할 수가 없으니까 선생님이 네 마음 알아주고 이따 갈 때라도 저기 서당에다가 사탕 한 봉지라도 올려놓고 가면 되겠니? 그러면은 이제 가겠니? 그래요. 여기까지 할게요. 너무 불쌍하다. 했어요. 괜찮았어요?
네.
어떤 느낌이 있었어요?
등이랑 옆구리 쪽에서 그냥 뭔가 쎄했어요. 머리 아파요.
머리 아파요? 일반인도 이게 느끼는 게 있는데 이제 아직 무당처럼 느끼지는 않지만 무서워요?
좀.
난 나한테가 더 떨리는 거야. 내가 손이 지금 대고 있으니까. 여기까지 하고 고생하셨습니다. 이따가 서당에다가 사탕 하나 놓고 와야 돼. 어디가 안 움직여져요? 진짜로?
손이랑 아까 바로 일어나려고 했는데 안 일어나져요.
어머. 자, 어디가 제일 힘들어요?
손목? 두 개 다?
자, 심호흡 크게 하세요. 크게 하고 숨 들이마시세요. 입 벌리고, 입 벌리고, 크게 벌리고 숨 들이마시세요. 자, 참고 입 다물고. 자, 뱉으세요. 하나, 둘, 셋! 뱉으세요. 뱉으세요. 빨리 비닐, 비닐! 비닐! 자, 다시 한번 숨 들이마시세요.
휴지 좀 띄워주세요.
이렇게 되면 안 돼. 숨 막히지? 자, 다시 한번 숨 들이마시고 한 번 더 할게요. 자, 고개 들고 숨 들이마시세요. 자, 이빨 들이마셔요. 이빨 들이마셔. 자, 하나, 둘, 셋, 정신 차리고! 빨리 찢어 오세요. 칼 가지고 신자칼. 신자칼 저 밖에 있어. 신자칼 갖고 와.
밖에 저 산신방 옆에 거기 보면 신자칼 있어.
신자칼, 신자칼 빨리 뛰어갔다 와. 신자칼. 자, 자, 다시 한번 세 번만 해요. 하나, 다시 한번 들이마셔요. 들이마셔요. 자, 크게 멈추고. 자, 하나, 둘, 셋. 뱉어요. 칼 가져와. 자, 그러니까 이게 저기 지금 여기가 저기 하고 싶다서 이렇게 인반이 오신 거잖아. 이런 상황이 벌어질 수가 있어. 자, 자, 이빨 올려서. 여기가 원래 신기가 있구만. 자, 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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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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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자, 진정하고. 됐어, 진정하고. 자, 괜찮아. 마음 편하게 숨 편하게 쉬어요. 편하게. 괜찮아, 편하게. 편하게. 자, 편하게 주물러. 본인은 상가집한테 가면 안 돼. 큰일 나. 어? 잘 타고 본인도 신기 있고 애가 맞지? 정신 차려. 정신 차리고. 자, 사탕 갖다 주고 와, 빨리. 사탕 갖다 줬어? 주고 오면 괜찮아. 빨리 사탕 주고 와. 괜찮으니까 나가야 돼. 사탕 빨리 주고 와. 자, 괜찮아.
정신 좀 드시는 것 같은데.
응. 저는 힘 빠져서 그래. 응. 괜찮지? 괜찮지?
네.
움직일 수 있어. 물 마시게 해. 자, 물 마셔요. 괜찮으니까.
올렸어요.
그래, 괜찮아.
정신 좀 들었어.
올리니까 괜찮아.
정신 좀 들었어요.
왜냐면 약속 지켜야 되거든, 어린애 같은 경우는. 여기가 좀 가물이 많아서 그래. 그러니까 일반인은 이거 하면 안 돼, 절대로. 자, 그럼 다시 하고 싶지 않지, 이제.
네.
그래서 이제 팔 내리고. 괜찮아요?
네.
일어날 수 있나 보자. 한번 일어나 보자. 자, 일어나 보자, 한번. 괜찮은가? 자, 일어나봐. 자, 힘 빼고, 힘 빼고. 괜찮아. 괜찮아. 어? 됐지? 괜찮아졌어, 이제. 그래요. 아유, 고생했어. 아이고, 왜 한다고 해갖고 이걸 했어. 자, 고생했어요. 박수 한번 쳐줘요. 박수, 예. 아이고.
분신사바 분신사바 오이때 구다사이 분신사바 분신사바 오이때 구다사이 분신사바 분신사바 오이때 구다사이 분신사바 분신사바 오이때 구다사이.
오셨나요? 자, 하실 질문 있으면 하세요.
남자인가요? 장애가 있으신가요?
천명이.
20대이신가요?
여기에 아는 사람이 있으신가요?
자, 너희가 느끼는 대로 어떻게 죽었는지, 어떻게 돌아가셨는지.
그냥 구천을 써주시는 건가요?
술을 좋아하셨나 봐요?
천명이 질문해요.
타살로 죽으셨나요?
자살이신가요? 약으로 가셨나요? 약을 드시고 가셨나요?
술에 관련해서 술로 잘못되셨나요?
자살하셨대. 약 먹고 술 먹고 약 드시고 돌아가신 것 같아.
다시 한 번만 여쭤볼게요. 장애가 있으신가요?
혹시 제자셨나요? 우리 같은 무당이셨나요? 그치. 그러면 혹시 신내림을 잘못 받으셨나요? 그러면은 여기를 오신 이유가 혹시 신선생이나 신부모가 이쪽 북한산 쪽으로 일을 다니셨나요? 맞아요. 그래서 원만타 한만타 해서 지금 이쪽에 오신 건가요? 자, 하실 말씀이 있으신가요? 다 받아! 근데 어떻게 이렇게 그쪽 장애가 있으신 분을 어떻게 말도 안 되게 제자를 만들어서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겠지 이해가 안 다. 지금 여기가 지금 천지화가 너무 힘드니까 천명이가 느낀 대로 말을 해봐. 자,
외로웠는데 강요에 못 이겨서.
살려준다고 했어. 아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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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신이 실려도 무당이 정신을 차려야 돼. 이렇게는 하면 안 되는 거지. 무당이 정신 차리고 그 말을 전하는 게 무당이지. 정신 못 차리면 되겠어? 귀신이 단단 그렇게 문의해가지고 정신 차려. 그러면은 지금 이분이 장애가 있어도 그분의 마음을 무당의 입을 통해서 왜 돌아가셨는지 말을 해줘. 내가 어디 농암 일대에서 무슨 장애가 있다.
이분이 내가 이분을 느끼기에 여기를 이제 떠도는 이유가 지금 이 사람이 지금 박수무당이었어. 쉽게 얘기하면 법사나. 근데 지금 여기 신부모가 이쪽 북한산 쪽에서 굿을 했나 봐요. 이 분이 거기서 굿했던. 근데 이분이 장애가 있는데 이제 못 들으니까 말을 못 하시겠지, 말씀을. 그런데 내가 보기에는 사기처럼 이 굿을 하면 널 낫게 해주겠다 이런 식으로 했는데 안 되니까 이분이 술에 의존을 하고 돈 날리고 그러다 보니까 그 마음에 약을 드시고 자살을 하신 걸로 보여져요. 그러니까 억울하니까 지금 일로 떠돌다가 이제 여기를 온 것 같아. 알아달라고. 그래, 내 엄마 말이 맞아? 어? 너는 느낌이 어때? 그렇게 맞아?
네.
그런데 이분은 이제 우리가 이렇게 알아준 것만으로도 좀 마음을 조금 이렇게 열었기 때문에, 왜냐면 이 마음을 누구도 몰라줬기 때문에 이렇게 알아준 것만도 이분은 고맙다고 하시는 것 같아. 이제 무당으로 돌아와서, 선지화로 돌아와서 이분의 마음을 얘기를 했으면 좋겠어.
제가 느낀 거는 부모가 없으신 것 같아요. 부모에 태어났어도 오랫동안 부모랑 같이 지내지를 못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절이나 이런 데 들어가서 이렇게 살다가 구청 떠들고 노동, 박노동 이런 걸 좀 하셨던 것 같아요. 뭔가를 주거나 그 돈을 여기다 이렇게 투자를 했다 그래야 되나요? 투자 아닌 투자를 해서 뭔가를 배울 수 있고 뭔가를 밥 먹여주고 재워준다는 목적이 있었던 것 같은데 돈은 돈대로 나가고 일은 일대로 시키고 잠자리는 조그마한 잠자리다 보니까 술을 먹고 그러다가 약을 먹고 그래서 물에 조금 관련돼서 가지 않았나 싶어요.
머슴처럼. 그러니까 확실히 가고 싶으니까 술김에 약을 드시고 물에 빠져 익사를 했다. 자살을 했다.
물에 조금 관련돼서 좀 가시지 않았나 싶어요.
그래요. 근데 심성이 되게 착한 걸로 보여져. 그래서 이렇게 실리긴 했지만 모두가 해를 가한다던가 이런 분은 아닌 것 같은데, 그럼 천명이가 또 느낀 바를 좀 얘기를 해줄래?
저는 머리가 많이 아팠어요.
머리 약 드시고 아픈 거야?
네,
원래 아팠던 거야? 약을 먹고 돌아가시다 아팠던 걸까?
네,
아, 그렇게 괴롭게 많이 가신 거네.
네,
근데 이분이 넌 누나랑 같은 마음이야? 같은, 그러니까 엄마랑 누나랑 같이 나오는 거지.
네, 네. 좀 강요하는 그런 게 많으셨던 것 같아요. 네, 네.
강요를 당한, 그러니까 노예같이.
음,
응, 그치. 우리 태비 나온 노예같이 이분이 말을 못하고 하신데, 근데 이분이 되게 너무너무 착한 분 같아.
음.
그러니까 되게 안타깝게 20대에 자살을 하신 걸로 보여지니까, 이분은 이제 요걸로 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예.
네, 선생님들 오늘 분신사바 해본 소감이 어떠세요?
솔직히 말해서 저는 돌릴 때까지도 아, 이게 되나? 진짜 되나? 근데 이게 순간인 것 같아요. 순간적으로 실리고 순간적으로 다가오고 이렇기 때문에 이런 것 같은 경우에는 진짜 앞에서도 인터뷰에서 말씀드렸지만 일반인들은 절대 따라하시면 안 돼요. 왜냐? 그 순간 안 실렸다고 해도 저희도 여운이 이렇게 남는데 그 순간 안 실렸다고 해도 이게 끝나고 나서도 남아있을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언제 어떻게 잘못될지 모르니 정말로 따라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그때 반응이 없다고 생각을 했지만 후유증이 조금 남아있는 게 무섭고 이런 거 함부로 따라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오늘 일반인으로 <laughs> 분신사바 해보셨는데 어떠셨어요?
네.
선 씨?
처음에 막 그냥 장난으로 놀러 올 생각에 그냥 왔는데, 근데 다들 처음에 저희 전에 무당분들이 하셨잖아요. 근데 진짜 한번 힘 빼고 제대로 해보자 해가지고 했는데, 막 소름 끼치고 막 무서웠어요. 막 말도 안 나오고.
몸도 안 움직이시고. <laughs>
준 씨는 어떤 느낌이셨어요?
진짜.
저는 점집을 처음 와보는데 처음에 엄청 되게 긴장하고 떨렸었는데 분신사바 할 때 엄청 막 이게 귀신이 쓰이면 어떡하지 이러면서 긴장을 했었는데 그냥 하고 한번 경험해보니까 좋은 것 같아요.
다음에 또 하실 의향이 있으신가요?
아니요. 무서워요.
무서워요.
네, 감사합니다.
아, 근데 궁금한 거 있는데 물어봐도 돼요?
말씀하세요.
그, 아까 저 전에 다른 무당분들은 막 실리면은, 그러니까 귀신 쓰이고 그러면은 말을 대신 했는데, 저는 뭐 애기도 아니고 9살짜리 소년이었는데 왜 말을 안 하고 그런 거예요?
일단은 우리 제자들은 이제 신의 몸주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신을 싣고 또 저기 이제 실기도 해서 공수도 주고, 그치?
네.
그리고 이제 조상도 싣고 내보내고 하는 우리는 신령이 몸주란 말이에요.
음,
익숙한 일들이고, 그러니까 아무래도 잘 오지. 근데 일반인들이 그 정도가 아까 이제 선희 씨인가?
네.
경험해 보셨지만 아까 막 몸도 안 움직이고 막 그 실린 건데 무당이 아니기 때문에 그 말하기가 굉장히 힘이 들어요.
네네. 어,
몸으로 느끼는 거잖아, 그치?
네.
되게 무서웠죠 아까.
네.
근데 본인이 일단은 신의 가문에 있다는 얘기인데 무당 정도는 아니에요.
음,
근데 저도 이걸 처음 봤어요, 솔직히 분신사바를. 하지만은 보니까 이게 귀신을 불러대는 주문이야. 와라 와라 하니까 오는 거야. 또 여기 또 그 땅이잖아. 그 땅이기 때문에 여기 오만 귀신과 되게 많은 거란 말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좀 위험한 거고, 나 진짜 그 더 어린아이들은 한번 큰일 날 것 같아.
네.
나도 이거 처음 봤거든? 근데 나도 이렇게 내가 종이를 다 붙잡고 있는데 내가 느껴지더라고.
네.
덜덜덜 떨리면서. 근데 우리가 질문도 하는 거 보니까 역시 무당 무당 이게 뭐냐면 달라 일반이라고. 질문을 자기 영을 띄워서 질문하더라고. 딱딱 맞게.
음,
남자, 여자, 나이대 이런 게 다 맞아 떨어지잖아. 그쵸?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이제 내가 좀 미안하지만 우리 <laughs> 제자들 이렇게 시켜가지고 미안한데 이제 일반인 분들 안 하는 걸로 하고 이제 그리고 선희 씨 같은 경우는 앞으로 상가집이라던가 좀 잔치집 같은 데는 좀 본인이 조심을 하는 게 좋겠어요.
네. 아, 근데 진짜 그런 데 가면은 제가 막 몸이 아프고 막 약간 그래요, 진짜로.
그게 본인이 힘들 거야. 근데 이제 여기까지 분신사바 했잖아.
네.
그 내가 지금 이제 질문 됐죠, 이제. 근데 아까 우리 여기 피부께서 하신 여기 한 과장님.
분신사바 분신사바 오이때 구다사이 분신사바 분신사바.
나 질문 좀 할게. 본인 얼마 전에 지인이 돌아가시지 않았어요? 어?
맞아요.
맞아요. 근데 본인 거기 굉장히 안 좋은 상가집에 본인 다녀오셨죠?
네, 맞아요.
그래요, 안 그래요? 솔직히 말씀해 주세요. 본인이 그러고 나서 집에 우환이 있는 것 같은데 혹시 그 다녀오신 집이 본인의 아는 언니인지 아는 동생인지 친구잖아는 아니라고 나와. 어? 그렇게 친한 분도 아닌데 본인이 안 가도 되는데 갔다 왔어. 그래요, 안 그래요? 한 6개월, 7개월 작년이야.
친구, 네,
아니에요?
맞아요.
근데 그분 자살했죠.
네, 네,
어? 그분이 자살한 걸로 나온단 말이에요. 목 매달아서 갔어. 근데 거기가 본인이 오지랖을 한 거야. 그렇게 안 가도 되는데 그때는 뭐가 이상 본인도 이렇게 그냥 얼떨이 갔어요. 갔다 와서 본인의 집에 우환이 들었어. 집안에 누가 좀 아파.
네.
응, 아픈 게 누구예요?
오빠요.
갑자기 병명이 안 나올 거예요. 병원 가면은 신경성, 뭔 갑자기 급성으로 완 병이 왔어. 그래 안 그래?
맞아요.
변명이 뭐라고 나와요?
일단 눈 검사 좀 한 번 더 해보자고 하긴 했는데 처음엔 좀 안 나와서 지금 정밀 검사 해놓고 있어요.
그 상문을 너무 끼고 왔고 안 좋을 때 우리가 재수 없으려면 밖에 나가는데 비가 와요. 우산을 안고 나갔어 우리가. 천둥이 치고 번개가 쳐. 마찬가지야. 본인이 안 좋을라니까 평소에는 아무렇지도 않을 수 있지만은 상문을 본인이 안 좋은 상문을 끼고 들어왔어. 그쵸? 그래서 그러니까 물론 병원 진단도 중요하지만 내가 보기에는 우리 같은 사람한테 의뢰를 했으면 좋겠고 그러면 오빠 큰 그거 없이 괜찮아질 거예요. 어?
저 때문에 저희 오빠가 갑자기 아픈 거예요.
본인 때문에 할 수는 없지만은 그분이 원래 수가 안 좋단 말이야. 지금 안 좋은 상황에서 하나 물어볼게. 그리고 본인 그 상가집 갔다 와서 본인이 이게 일반이니까 모르지만 풀지 않고서는 처음 만난 게 오빠일 거야. 처음 만난 게 오빠라고 본인이.
네,
오빠 밥 먹지 않았어요?
먹었어요.
그렇죠? 그리고 오빠가 갑자기 아팠어요. 어? 그거는 본인은 지금 우리 이게 개인적으로 방송 끝나면 조금 봐야 될 필요성이 있어요. 아셨죠? 굉장히 급한 상황인 것 같아요.
전화 주세요.
네.
전화해보세요.
네.
지금 오빠가 전화해보시면 눈만 안 좋은 게 아니라 지금 가슴도 심장이 벌렁벌렁하고 지금 본인 소화도 안 되고 지금 약간 정신이 나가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상황이 안 좋아요.
전화 좀 해보고.
예. 긴장하시고 잘 가셔도 될 것 같아요.
오.
엄마 카리스마 멋있어요.
잘 이렇게 한다고.
이게 상종이는 안 올라가네. 아까 그 창호지지. 그거는 탁 태우니까 하늘로 막 이렇게 올라가는 거야. 그래가지고 나 여기 제목 막 이랬잖아.
그러니까 시장대가 그렇게 되죠.
그러니까 그러네.
선생님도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근데 절대 분신사바를 하지 마세요, 청소년 여러분. 정말 부탁드립니다.
절대로.
네, 진짜. 아니면 굿하러 오시려면 하고.